어쩌지? 수괴를 열 수가 없어!
널 죽여라. 위치들런의 지옥을 끝내다오.
불씨였던 어제도 타오르는 오늘도 다시 돌아갈 수 없는 삶이지.
부르키나, 내가 속죄하러 왔다.
서두르지 마. 우리가 행한 모든 건 불이 심판할 테니까. 만약 내가 뒤처져도 절대 뒤돌아보지 마. 지금처럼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거야.
지옥을 품고 앞으로 나아가. 그게 치러야 할 대가야.
회고의 불의 계승자여, 이 육신의 잔해로 더 많은 용사를 키워다오. 공가마토의 의지는 시면을 짓밟는 날까지 계속 나아가리라.